최고의 바람둥이와 결혼해서 이혼한 뒤 자유를 찾겠어요.
난 개새끼지만 네 생각보다 신실해.
왜? 안녕하세요. 리뷰하는 언니 웹케이입니다. 이 결혼은 어차피 망하게 되어있다. 시즌1이 종료됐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시즌1 전체 줄거리와 놓쳐서는 안 되는 중요 포인트 쪽집게 강사처럼 콕콕 집어서 요약본 리뷰해드릴게요. 그리고 이결어망 인형도 발매됐습니다. 관련 이벤트는 마지막에 나온다는 거 꼭 끝까지 봐주세요. 카셀은 오르테가 최고 명문가인 에스칼렌테 공작가의 후계자이자 해군 장교로 멘도사에서 제일 잘생겼지만 떡잎부터 막대어 먹은 남자입니다. 그에게는 약혼녀가 있습니다. 바로 발레스테나 가의 영애인 이네스죠. 그녀는 거의 화장도 하지 않고 항상 검은 옷을 입고 있어 발레스테나의 까마귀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랫도리를 무척 가볍게 하고 살던 그가 약혼녀 앞에서 바람피는 현장을 들킨 건 약혼 17년 만에 처음이었습니다. 당연히 그 일로 이네스가 화가 났다고 생각하고 찾아가지만 글쎄요. 그녀는 정말 화가 나지 않았습니다. 앞으로도 마음대로 하라는 그녀의 말에 1차 충격을 받습니다. 거기다 자신에게 아무런 관심이 없다는 말에 2차 충격을 받죠. 왜냐하면 카셀의 상식으로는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그녀는 분명 자신을 좋아합니다. 아니, 좋아했어야 합니다. 갑자기 태도가 달라진 그녀가 카셀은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죠. 그러지 않고서는 6살부터 자신을 좋아해서 결혼하겠다는 말을 하지 말았어야죠. 생각해보니 어릴 때 일이 떠오릅니다. 이네스는 무려 황태자의 구원은 거절하고 카셀이 좋다고 합니다. 알고 보니 이네스는 카셀 자체가 아닌 그의 얼굴만 좋아한다고 하네요. 쓸모가 있다며. 어릴 때도 당찬 이네스였습니다. 카셀에게 자신을 좋아할 필요가 없다고 합니다. 자신에겐 그런 게 필요 없다고 말을 했던 거죠. 이미 어릴 때부터 이상했었는데 돌이켜보면 모든 퍼즐이 맞아떨어집니다. 카셀은 이미 난잡하게 굴렀으면서 결혼한 이후에는 아내 외의 여자를 알아서는 안 된다며 보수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현재는 아주 자유롭게 굴러먹는 중이죠. 카셀의 화려한 사생활은 알고 있으니 자신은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는 이네스. 결혼 후에도 별로 상관하지 않겠다고 하는데요. 이때부터 카셀은 모든 것이 혼란스럽습니다. 자신을 1도 신경 쓰지 않는 이네스가 이제 와서 신경 쓰이게 되죠. 그 뒤에도 여전히 방탕한 생활을 하려고 하지만 다른 여자 앞에선 왜 반응이 없을까요? 거짓말처럼 이네스만 생각하면 호랑이 기운이 막 솟아나는 거죠. 그 뒤부터 이네스만 만나면 마음이 쿵쿵 뛰고 설레고 이상해집니다. 카셀이 고장났습니다. 심지어 카셀은 그녀에게 애인이 있다고 의심하게 됩니다.
그게 아니면 이럴 리가 없다고 합리적인 의심을 하죠. 부하를 시켜 그녀의 뒷조사까지 나서지만 나오는 건 없죠. 계속 그의 꿈에 이네스가 나오고 인정하고 싶진 않지만 카셀은 그녀가 귀여워 보이기까지 합니다. 카셀은 2주 뒤 결혼을 하겠다고 통보에 가까운 청혼서를 보냅니다. 계속 미루던 결혼은 번갯불에 콩 볶아 먹듯 빠르게 진행되죠. 드디어 결혼식 날, 항상 까마귀 같던 이네스가 꾸미자 사람들의 반응은 달라집니다. 바뀐 건 고작 옷과 머리 그리고 표정뿐인데요. 특히 연회에서 모두 앞에 드러난 그녀의 매력 앞에 카셀은 초조합니다. 많은 남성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는 걸 보고 카셀은 질투가 납니다. 드디어 밤이 됐네요. 결혼식의 완성은 초야입니다. 이상하다는 이네스에게 아직 이상한 짓은 하나도 안 했대요. 참고로 귀족들의 초야는 10분이면 끝낼 수 있는 부부로서의 의무라고 하는데요. 두 사람은 10시간도 모자랐다고 합니다. 왜 모자랐지? 왜일까요? 카셀은 이네스를 빠르게 칼스테라 연안으로 데려옵니다. 집도 좁고 사용인도 많이 쓰지 못하다 보니 거짓말처럼 서로 붙어있는 시간도 많고요. 하지만 그녀는 계속 머릿속으로 완벽한 계획을 꿈꾸고 있죠. 슬슬 카셀은 자신에게 흥미를 잃을 것이고 그렇게 결혼 생활은 이혼으로 끝맺고 비로소 완벽한 자유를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현재의 카셀은 전혀 그녀를 놓아줄 것 같지 않네요. 사실 그녀에겐 비밀이 있습니다. 그녀는 여러 번 회귀를 경험했습니다. 그녀의 첫 번째 생의 남편은 황태자였습니다. 말 그대로 꼭대기 인생을 산 거죠. 하지만 네 번의 유산, 그 모든 게 남편의 더러운 짓거리로 인한 몹쓸병으로 모든 아이가 그렇게 됐다는 걸 알게 되자 그녀는 황태자 앞에서 총으로 자살합니다. 그렇게 끝난 줄 알았던 삶이 4달 뒤 황태자와의 결혼을 앞두고 있는 시점으로 회귀합니다. 이렇게 두 번째 생이 시작되죠. 그녀는 다시는 그와 결혼하지 않기 위해 계획을 세우죠. 그건 바로 초상화 조수로 온 에밀리아노와 사랑의 도피를 하는 것. 두 사람 사이에 사랑스러운 아기까지 낳지만 도망가는 길에 이네스 눈앞에서 그녀의 친오빠에 의해 에밀리아노는 죽게 됩니다. 아, 마음이 너무 아프네요. 그렇게 집에 돌아오게 된 이네스는 자신의 아이는 처리될 거란 말을 듣고 직접 아이를 하늘로 보내고 자신마저 자살로 생을 마감합니다. 이 모든 걸 다 겪고 세 번째 생인 지금의 삶으로 회귀합니다. 스스로 죽지 않고 다시 회귀하지 않고 이번 삶을 잘 마무리하려면 그녀에게 필요한 건 바람둥이입니다. 그녀는 그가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있게 분위기도 마련해보고 적당한 여자도 물색하지만 모두 실패하죠.
이렇게 아내가 남편이 바람나길 원하는 로파는 이 작품이 유일하지 않을까요? 그러던 어느 날 그녀는 보석상에서 메달을 하나 보게 됩니다. 뒷면에는 VO라고 할머니의 이름이 이니셜로 각인되어 있죠. 두 번째 생에서 에밀리아노와 하룻밤을 보내고 준 첫 선물로 마음의 증표인데요. 아니, 그런데 이게 왜 여기에 있을까요? 그녀의 품 안에 진짜 목걸이는 그대로 있습니다. 가짜로 만들어서 그녀가 올 거란 걸 알고 맡겼다는 건데, 아, 내 눈물 버튼. 그렇다는 건 에밀리아노 또한 기억이 있다는 거죠. 그녀의 마음의 병은 재발합니다. 숨을 못 쉬고 죽을 뻔한 이네스를 카셀이 발견합니다. 카셀은 라울에게 이네스가 16살부터 이렇게 아팠다는 걸 처음 듣게 되는데요. 그때부터 자신의 감정을 더 제대로 자각하게 된 카셀은 아주 댕댕이가 되고 질투의 화신이 됩니다. 그리고 키스는 안 된다고 했던 그녀에게 키스를 하며 시즌1이 종료됐습니다. 여러분, 카셀과 이네스 솜인형이 나왔습니다. 이결어망 인형 출시와 함께 할인 이벤트 진행합니다. 너무 작고 소중한 귀염뽀짝 솜인형이네요. 결혼식 날 애프터파티 의상입니다. 이네스 헤어스타일과 보석, 카셀의 허리장식과 브로치까지 디테일 뒤집어져요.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5월 31일 수요일부터 6월 7일 수요일까지 메이의 놀이터 스마트 스토어에 알림을 등록하시면 알림 등록한 전원에게 5,000원 할인 쿠폰을 지급합니다. 자세한 이벤트 내용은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을 남겨주시면 웹케이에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